안녕하세요. 저희 집에서 수경이랑 그리고 바우랑 촬영하는 거 했어요. 예쁜 선녀님이라고 했냐고 물어보셨어요. 네.
우리 엄마 하기로 하셨잖아요.
누나, 저기 문 열어드려야 될 것 같은데.
아, 아, 괜찮으세요?
어디로 데려갈까요?
제 의자요.
주세요, 돈. 운행비.
이모 책임져야 되잖아.
맞아, 너 나 책임져야 되잖아.
아, 뭘로요?
나 옷 갈아입을 때 봤잖아, 네가.
그러니까 뭘로 책임지는데?
내 인생.
왜요?
네가 나 옷 갈아입을 때 다 봤잖아. 들어왔잖아.
누나 없는 줄 알고 들어갔는데 누나가 있어가지고 문 닫았잖아요.
내, 내가 보고 싶어서 봤나 이랬나? <laughs> 아까 내가 이때 너 말 더듬었잖아.
이 년 뒤는 저 결혼 못해요.
아, 내가 하자면 하는 거지.
법적으로 금지돼 있어요.
집에서 떨어지는 걸 말이야. 마 했어. 야, 내가 예, 예쁜 여자는 요물이랬지? 어?
그게 아니라
시끄러워. 당장 일로 와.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. 이보게. 어서!
저쪽 가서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.
이보게.
제가 얘기했잖아요. 우리 아버지가 이쁜 여자 말은 도통 안 믿는다고.
시끄러 임마. 내가 이쁜 여자. 아, 네, 다시 갈게요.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.
이보게.
어서!
우왕하다.